네, 오늘은 오십 개, 오십 개 주의 미션에 대해서 네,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벌써 백구십삼 회예요. 참 우리 한 이백 회 되면은 무슨 저기, 에?
하하. 예.
정말 축하 파, 어, 축하 파티야.
세이브해. 예.
또 우리 무디 이거 작성하시느라고 애쓰신 우리 무디 목사님을 좀 위로해드리는 그런 시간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에헤. Yes.
네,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로 말미암아 나타나셨고, 네, 우리가 이제 오십 개 주 미션을 이제 그 이제 칠월 달이면 금방이에요.
주여. 예요, 예. <laughs> 아우, 주여.
네, 그래서 네, 이제 그 자세하게 왜 오십 개 주를 떠나는지, 왜 오십 개 주에 가야 되는지, 네, 거기에 대한 네, 공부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로 말미암아 나타나셨고 영생이며 복음이다. 이 복된 소식을 온 천하, 천하에 전하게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오십 개 주 선교 여행을 준비합니다. 네, 첫 번째, 첫 번째는 네, 오십 개 주를 떠나는 목적, 네, 구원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복음은 은혜이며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영접하는 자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아멘.
누구에게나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은혜이다. 네, 다른 말로 하면 온 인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은혜입니다. 모든 인류가 죄인이며 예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아야 함을 알려야 합니다. 네, 그래서 오십 개 주로 떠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전도자 사명보다 더 귀한 사명이 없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증거합시다.
아멘.
삼십 일 동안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며 성령의 역사하심을 볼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전도를 위해서, 두 번째는 홈레스 선교.
아멘.
인생과 세상에서 절망하여 어찌할 줄 모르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자유함을 얻도록 도와야 합니다. 특히나 마약, 알코올 중독자들의 소망 없이 좌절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삶의 비전을 제시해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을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하느냐? 아버지 밥상교회는요, 지난 십 년간 네, 이런 그냥 많은 경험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이 일에 대해서 네, 잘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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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인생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존재가 아니라 영생을 준비해야 되는 존귀한 존재임을 알려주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아멘.
누구를요? 네, 거리에 너부러져 있는 홈레스 영혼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그들에게 공급할 때에 마음을 열어주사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네, 오십 개 주에 이러한 네, 그 소망 없는 그러한 영혼들을 찾게 하는, 네, 찾는 일에 우리가 집중하고, 네, 그래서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서, 네, 안개 같은 존재가 아니라, 네, 영생을 준비해야 되는 존귀한 존재임을 저들에게 알려주는 것.
아멘. 아멘.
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 형제들의 선교사 훈련이다.
아멘.
네, 물론 우리가 네, 거리에 있는 홈레스들을 위한 네, 그런 네, 미션이지만은 또한 우리 안에 있는 형제들에게 네, 훈련이 되는 네, 저들을 선교사로 네, 훈련을 시키는 귀한 시간입니다. 삼십 일 기나긴 여행을 통하여 어려움도 겪고 힘든 일도 있겠지만 이 세상에서 사는 가치가 예수의 제자임을 깨닫게 해주고, 네, 깨닫게 해주는 그 훈련이 바로 네, 이 선교사 훈련이에요.
아멘. 음. 아멘.
힘든, 네, 잠시 있다 없어지는 이 땅의 육체의 삶이 우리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와 복음 증거가 우리 삶의 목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과 마귀는 끊임없이 속이며 유혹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상을 이기며 마귀를 대적하며 이기는 강한 영적 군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예수의 제자이다. 강한 자가 이기며 귀신을 내어쫓고 또 다른 제자를 세워 나가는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엘에이에서는요, 네, 다운타운 사역을 통해서 많은 홈레스들을 우리 교회로 웰컴했지만 이 교회 안에 함께 거하게 했지만 여기에서부터가 벌써 저 훈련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강한 예수의 군사로 예수의 제자로 그렇게 세워나가는 그 일이 우리 형제, 형제들을 선교사로 훈련시키는 일에 우리가 주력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네, 떠나기 전에 떠난 후에 네, 저들이 제자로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돕는 일. 네 번째는 오십 개 주의 교회들을 깨우며 연합 라인을 만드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이에요.
전도와 선교의 교회들이 깨어나야 하며 오십 개 주 교회와 선교회가 연합하여 지속적으로 오십 개 주의 선교팀이 사역할 수 있는 황금의 길을 만들어야 한다. 오십 개 주 교회가 연합하여 사랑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미국 교회를 통한 세계 선교의 횃불을 붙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네, 좋은 예, 좋은 예잖아요. 우리가 엘에이에서 그 저 새누리 교회와 연합해서 한 달에 한 번 그 저 피딩 사역하는 거 얼마나 네, 보기가 좋습니까? 우리 혼자만 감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 밥상 교회를 통하여서 네, 홈레스 사역을 네, 그 하기를 원하는데 길이 없는 그런 교회를 초청해서 같이 연합해서 사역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십 개 주의 모든 네, 지나가는 교회마다 네트워크로 연결이 돼가지고 네, 교회가 연합적으로 이 홈레스 사역, 전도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입니다. 네, 모든 교회가 예수의 제자, 예수의 지체이며 한 몸이다.
아멘. 아멘.
모든 교회가 연합하여 마지막 때에 대추수의 사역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십 개 주 미션의 결론이에요.
어,
네, 아무것이 없는 것이 축복이다. 단순한 삶을 사모하며 주님의 명령에 순종합시다. 네, 없는 사람은 담대하게 오십 개 주를 다니며 전도 선교 사역을 감당하지만 생각이 복잡한 사람은요, 명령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부르실 때 나는 장가 가야 되고, 나는 네, 집도 사야 되고, 나는 가게도 오픈해야 되고, 이런 사람은요, 네, 예수 제자로서 네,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네, 이미 홈레스가 되신 분들은 이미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네, 부르면 네, 얼마나 쉽습니까?
아멘. Yes.
사마리아 성보, 성 밖에 네 명의 문둥병자가 전도자로 쓰임받아 도시를 구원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홈레스 교회를 사용하시길 원하신다. 홈레스가 돼본 사람이요, 홈레스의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나자로 전도사님이 이렇게 강력하게 빠른 시일에 빨리 네, 하나님의 그 능력을 덧입어서 그렇게 사역을 네, 팍 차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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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장 부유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연약한 영혼들을 사용하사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를 확장하며 영혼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오십 개 주 사역은 가장 복되며 귀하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네.
모두가 깨어 기도하며 담대히 선포하며 오십 개 주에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자. 큰 길이 열려야 복음이 왕성하게 증거되며 사명자들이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 자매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멘. 이선영이요.
이선영.
네.
네, 우리 이선영. 네, 우리 자매님도 이곳에서 이제 몸이 회복되고 네, 훈련 받으셔서 홈레스 사역에 네, 열심히 동참합시다.
네, 아멘.
네, 할렐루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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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네.
아멘.
네, 오십 개 주 사역의 키포인트는 네, 바로 전도입니다.
아멘.
네, 전도가 주체가 되어서 네, 우리 홈레스 사역도 같이 이루어집니다.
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네, 온 천하에 다니라.
아멘.
네, 오십 개 주예요. 온 천하가 다 있어요.
음.
모든 네, 세계 열방의 네, 민족들이 다 이 미국에 와서 있어요. 그래서 오십 개 주에서 복음을 전도하면은, 복음을 전파하면 이거는 온 천하에 다니는 거와 네, 마찬가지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네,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잖아요.
아멘. 아멘.
네, 첫 번째 전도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네, 바로 네, 율법 가운데 살던 사람, 양심으로 살던 사람들, 네, 이런 분들한테 은혜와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예요. 네, 은혜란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진리란 하나님의 내 안에 임하시는 그러한 영생의 체험이 되는 그러한 진리를 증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면 은혜와 진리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네, 이 전도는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에요. 네, 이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이기 때문에 네, 우리는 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네, 항상 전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요 전도에 미친 사람이에요. 네, 그래 돌에 맞아서 죽었으면 좀 이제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네, 툭툭 털고 일어나서 개의치 않고 또 전도하러 갑니다. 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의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네, 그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요, 전도하는 데에는 참 걸림돌이 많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뭐 치우치거나 주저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네, 전진했을 때 네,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을 수가 있었습니다. 전도의 목적이요, 제자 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 제자 삼는 것이 전도의 목적입니다.
아멘.
네, 두 번째로는 홈레스 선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나사로는 거지임에도 불구하고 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죠. 그러나 그 부자는 이 땅에서 네, 향락을 즐기며 잘 먹고 잘 살았지만 그는 지옥에 갔습니다. 가난한 자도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고 생명의 길을 네, 이 생명의 길로 네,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십 개 주 선교 전도를 통해 이와 같이 네, 버려지고 가난한 홈레스 영혼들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네, 그 책임을 가지고 오십 개 주로 갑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에서 삼십칠 절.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는가? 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홈레스 선교는요, 그래서 네, 영혼들에게 전도하는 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고통당하는 이웃을 돕는 거. 네, 고통당하는 이웃에게 예수의 생명도 나누지만 나에게 있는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 바로 홈레스 선교입니다. 네, 사, 세 번째로는 훈련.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아멘.
자족하는 사람은요, 범사에 감사가 넘칩니다. 네, 훈련받는 사람의 특징, 모든 상황에 적응하며 네, 선교사 사명을 감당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네, 인생의 쓴맛 단맛을 통해서 네, 아주 훈련이 제대로 되었기 때문에 모든 일에 있어서 그 비결이 이제 몸에 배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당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홈레스 네, 분들을 만나면은 얼마나 나도 같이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들의 배고픔에 동참할 수 있는, 저들의 굶주림에 네, 그거를 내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체험을 벌써 다 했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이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가 네, 물불을 가리지 않고 낮은 자나 높은 자나 천한 자나 부한 자나 다 네, 네, 전도의 대상으로서 저가 네, 그렇게 힘썼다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러한 것을 이렇게 네, 오십 개 주를 가면서 이러한 행보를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셔, 하려 하심이라. 이 훈련에는요, 네, 이 예수님의 제자 훈련을 지금 보고 있는데 함께 있게 하사 우리가 함께 움직이게 되죠. 네, 그곳에서 전도도 하며 네, 그들이 품고 있는 그 모든 열악한 그 네, 귀신에게 눌려 있는 자, 네, 마귀에게 시달리는 자, 병으로 네, 고통당하는 자, 이러한 네, 이러한 사역에 동참하기 위한 권능도 예수님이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네, 오십 개 주를 떠날 때에 이러한 네, 능력과 권능을 네, 우리가 네, 부여받고 네, 이번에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의 소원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가는 곳곳마다 귀신을 쫓으며 네, 병든 자를 치료하며 네, 저들을 그래서 우리가 그 즉시에서 어떤 뭐 기적과 뭐 이런 거를 바라보기보다는 때는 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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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안수하여서 네, 그들이 네, 귀신으로부터 병마로부터 네, 마귀로부터 저들이 벗어나게 하는 그러한 사역을 우리의 주님께서 네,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그런 훈련이 되어지고 난 뒤에 네, 떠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네 번째로 연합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로 삼 절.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네, 이 안디옥 교회가요, 네, 이러한 일을 네, 이제 교회의 그 네, 확산을 위해서 네, 이제 바나바와 사울, 이때는 사울이었어요.
아멘. 아멘.
네, 안수하여서 저들을 파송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파송받고 난 후에 무엇을 하느냐? 가는 곳곳마다 네, 회당에, 회당에, 회당이라는 것은요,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 그 집단의 그 이름, 그때는요, 그 교회가 되기 이전에는 회당이었어요. 그래서 그 회당을 다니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러한 복음 전도.
아멘.
그래서 모든 교회가 예수의 이름으로 연합할 수 있도록 그것을 바나바와 그 이 바울을 통해서 초대 교회의 모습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네, 이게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을 보여주는데, 네, 이렇게 연합사역을 통하여서 회당 회당마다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함으로써 이제 교회들이 서로 연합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오십 개주 선교 전도를 통해서 네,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이 그 초대교회에 이루어진 것 같이 이제 우리 오십 개주 선교 여행을 떠나면은 이러한 연합된 교회의 모습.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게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아멘.
네, 오십 개 주의 교회를 깨우며 연합하는 라인을 만들어서 이것을 네, 황금의 길을 만들어서 이제 해마다 네, 일, 일 회에 그치는 게 아니라 네, 해마다 다니면서 그렇게 오십 개 주의 교회들을 깨우고 연합해서 홈레스 사역과 전도에 네, 매진합니다.
아멘. 아멘. 음흠. 아멘.
그래서 이게 모든 교회가 연합하여 마지막 때 대추수의 사역, 대추수의 사역이 언제 일어나? 주님이 오실 때에 이러한 대추수의 사역에 네, 주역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 음악 틀어주시고요. 네, 우리 네 자매님, 네 자, 자매님, 네, 눌러주시고. 네.